336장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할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것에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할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지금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네. 주님은 우리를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육신이 연약해서 부족할 수 있을 때에도 세상 사람은 우리가 실력 없거나 능력 없으면 또 참다가 안 될 것 같으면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멘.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이다. 그 말은 지금 막 생명이 끊어져가는 상황에 있는 그런 존재에 대해서도 그 생명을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다.
아멘.
우리가 그런 사랑을 얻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우리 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교독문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교독문 9번입니다. 교독문 9번 시편 23편입니다. 네. 교독문 안경을 안 쓰셔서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시편 23편 교독문 9번입니다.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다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우리 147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 같이 찬양합니다. 147장 예찬송가는 몇 장이죠? 이게 예찬송가예요? 아, 새 찬송가 몇 장이에요?
149요.
149장. 예찬송가 147장, 새 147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예배를 위해서 이미선 사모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합니다. 한 주간 한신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주일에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시간 온오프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예배에 더욱 집중하게 하시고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가위를 맞아 만나는 모든 가족과 친척들 가운데 우리 안에 복음이 그리스도가 얼마나 드러나는 만남이었나 돌이켜봅니다. 세상과 똑같은 말과 똑같은 행동으로 어린 심령을 상하게 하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지난 순간순간들을 되돌아봅니다. 내가 살아 꿈틀거리며 세상의 잣대로 판단하고 행동했던 지난 한 주간을 용서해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을 따라 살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날마다 허락해 주옵소서. 언제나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셨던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전도하는 일이 쉬웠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렇게 되어질 것을 또한 믿습니다. 쓰러지고 넘어짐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발견하고 다시 일어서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그날까지 나와 우리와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의 모습을 보면 실망스럽고 좌절됨이 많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음을 믿고 나아갑니다. 보이지 않는 이 작은 바이러스의 두려움으로 온 세계가 혼돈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한신의 성도들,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그리스도인은 흔들림 없이 굳게 서는 시간, 그리고 옥석이 가려지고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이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울이 바울이 된 것 같이 우리의 눈의 비늘이 벗겨지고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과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두 입술을 주장하시고 사람과 환경에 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말씀을 개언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동일하게 전 세계와 각 나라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오로지 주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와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시험 중이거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 핍박과 고난과 조롱을 받는 자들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면류관과 영광을 바라보며 배도하지 않고 끝까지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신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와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같이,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지난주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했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오늘은 지난번에 마지막 그 예배 마지막 부분에 오늘은 3차원의 세계와 3차원, 4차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로 했었는데, 오늘 말씀을 좀 수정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전후좌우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인터넷으로 우리 예배 동참한 지체들을 향해서 우리 샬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바처럼 진정한 크리스찬은 이 세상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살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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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 우리가 거듭남에 대한 지식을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거듭난 것이 아닌 거예요. 예. 여러분, 여성들은 출산을 하잖아요. 아이를 낳잖아요. 출산에 대한 지식이 여자의 엄마에게 더 많을까요? 의사에게 더 많을까요? 당연히 의사가 더 잘 알겠죠. 출산에 대한 지식, 10개월 동안 어떻게 아이를 잘 양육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더 잘하는 전문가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그 의사가 아이를 낳나요? 그렇다고 그 의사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거예요. 거듭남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도 많다고 해서 거듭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거듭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내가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켜서 거듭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생명이라고요.
아멘.
여러분, 지식과 생명의 차이를 여러분 아시나요? 네. 아시지만 설명하려면 못하죠.
아멘.
엄마가 나를 사랑해. 아빠가 나를 사랑해. 분명히 나는 그거를 알아요. 그러나 내 마음이 그것을 언제 느끼죠? 언젠가 어느 시점에 내가 자식을 낳고 키우면서 아, 이게 엄마의 사랑이구나. 아, 이게 아빠의 사랑이구나.
아멘.
그때 비로소 엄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아멘.
아는 것이 아니라 느끼게 되는 거예요. 비로소 아, 엄마가 나를 이렇게 사랑했는데 나도 사랑해야지 하는데 안 됐어요. 근데 그것이 내 가슴으로 느껴지는 순간 발길이 어디를 향하게 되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내 마음에 있는 그것이 눈물과 감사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뭐죠? 지식이 아니라 마음의 생명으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님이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할 때 어디에 영접하라 그러죠? 어디 영접하라 그래? 머리 영접하라 그래요? 마음에 영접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이에 생명의 근원이 나느니라. 이렇게 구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그 말씀이 들어와야 생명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대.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알아서 그 지식이 있다고 해서 내가 정말 그분을 믿고 사랑하고 살아가느냐? 아니에요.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대 하는 그 지식이 내 가슴으로 밀려 들어왔을 때, 그 가슴에 밀려와서 생명이 딱 터져 나왔을 때, 여러분 예수님이 머리에 있다 가슴으로 내려오면 특징이 있어요. 네, 특징이 뭐냐면 눈물이 터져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나를 위해서 조금만 고통을, 나를 대신해서 고통당한 사람을 대해도 우리가 감사의 눈물이 나는데, 그렇죠? 그래요. 그 두 번째가 감사예요. 눈물이 터쳐나오고 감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아멘.
근데 그게 큰 사람은 크면 클수록 그 다음이 달라요.
아멘.
네. 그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이 얼마나 될까? 제가 의아했던 것들.